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이, 뭐야. 예, 네, 김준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저도 방금 들었는데 날씨가 안 좋다면서요? 예, 그래서 이렇게 날씨가 비가 지금 오나요? 왔나? 사실 일어나자마자 그냥 집에서 준비하고 바로 날아와서 <laughs> 날씨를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오늘 좀 좋지 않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재개봉하는 이 콘서트, 이 무비를 보러 여기까지 또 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걸 통해서 오늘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다시 뵐 수 있어서, 네, 물론 아그라바에서 계속 뵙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건 아니라며, 네, 저의 모습으로 이렇게 오늘 뵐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. 오늘 네, 뭐 길진 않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과 조금이나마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뭐 작년에 저희 무대 인사와 비슷한 포맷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. 오늘도 선물이 있습니다. 두 분께 드릴 거고요. 이게 저희가 저희 영화 개봉하고 나서 그 이후에 생긴 롯데시네마 그 시그니처 굿즈인데요. 시그니처 무비 티켓입니다. 오늘 준수님 오셔서 여기 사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 나가실 때 받으실 수 있는 건데, 예, 사인 두 분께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H열. Yes. H열의 7.
HR 7번, 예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네. 여기 뭐 박수 안 쳐주나요? 네. <laughs> 여러분들 마음도 10분 이해가 됩니다만, 예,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마지막 두 번째. P. P열이 어디예요? P열 없나? 없나 봐요. 자, 다시 한번 그러면 G. Yes. G열에 또 7번. 네. <laughs> 박수 좀 쳐주세요. 예. 아, 예, 두 분 축하드립니다.
네, 두 분 축하드립니다. 네, 다음 순서로 네, 저희가 여러분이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텐데요. 뭐 작년에처럼 저희가 따로 공지는 안 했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추천하신 아이템이 있으면 준수님이 선택해서 예, 찍도록 하겠습니다.
저 그 술은 뭐예요, 이거? <laughs> 네, 조금, 네. 치어리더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아, 집에 하라고? 그냥 이거 하나 주고? 생각보다 무게가 있네. 뭘, 아, 그냥 하라고? 이렇게 부담을 주세요. <laughs> 이게 치어리더 맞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.
다른 아이템 하나만 더 가보겠습니다.
뭐 들어있는 거야, 그 안에? <laughs> 능곡 샤브르. 근데 그거, 예, 예. 이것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이거 없었잖아. 머리 때문에 안 보여. 나 이거 처음 보시는 분. 비싼 또래. 이거예요. 안 열려. 아, 이 채 안에 이렇게.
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 이런 곤충 채집 하나? 초등학교 때 해요? 저 진짜 어렸을 때, 지금은 거기가 이제 약간 천지개벽을 해가지고 아파트들이 많아요. 근데 그 정말 저도 잠깐 거기 예전에 살았었는데 대림 아파트라고 지금도 있나? 그 대림 아파트가 원래 다 논이었어, 논. 정말 전부 다. 그래서 거기서 정말 저에게는 거기가 저의 아마존이었거든요. 어렸을 때는 거기가 정말 그렇게 넓다고 느꼈으니까. 그래서 거기서 막 진짜 개구리 잡고 메뚜기, 뭐 여치 이런 거 많이 잡고 잠자리, 네? 먹고. 지금은 물론 먹진 않아요. <laughs> 근데 메뚜기를 거기서 제가 잡아서 먹은 적은 없고, 그것도 아마 능곡 어딘가에 뷔페를 어렸을 때 갔었는데, 거기에 이렇게 메뚜기를 이렇게 튀겨놓은 데가 있었어요. 뷔페 음식 중에 하나에. 근데 다들 뭐 약간 혐오스러운 표정으로 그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 네. 맛은 있어요, 정말로. 그래서 어렸을 때 맛있게 먹었었는데, 뭐 지금은 뭐 그런 메뉴를 사실상 이제 우리나라도 잘 사라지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그런 메뉴를 찾아보기도 어렵고, 뭐 사실 그거 먹고 싶다고 굳이 그거를 찾아서 먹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먹은, 당연히 그때 먹은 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맛있었던 그냥 기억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식량난이 계속되면 나중에, 예? 곤충이 제2의 먹거리가 될 거래요. 그런 얘기가 있잖아. 나중에 식량난이 정말 이제 문제가 되면, 근데 생각보다 그게 단백질도 많고 표정이 뭐 먹을 생각 없다는 건 알겠는데 뭐 그렇다고요. 저도 그런 날이 안 오길 바랍니다. <laughs> 뭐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<laughs> 네, 단체 사진부터 일단 좀 찍을게요.
저희 단체 사진 한 번만
오케이. 아, 예. 반갑습니다. 아니, 무슨 포즈 할까? 무슨 포즈? 오케이. 천사시아 하겠습니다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알라딘하고 알라딘 공연 사이 이렇게 와주신 거잖아요. 큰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질문 한두 개 받아볼까요? 궁금한 거. 뭐, 네, 예. 예. 뭐가요? 보시다시피. 예, 덕분에, 예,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라딘 끝나고? 알라딘 끝나고? 근데 아직 3개월이나 남아가지고, 근데 그게 다 끝났을지를 얘기하는 건가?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뭐, 그게 어떤 느낌, 뭐, 콘서트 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, 선선할 때. 에? 지금 선선하다고? 아불싸. <laughs> 평균 기온이 선선할 때. 오늘 선선해요? 아, 오늘 내가 밖을 아직 안 나가봐가지고. 아, 오늘 할걸. <laughs> 선선, 평균 기온이 이제 약간, 네, 선선해지면, 네, 그때 아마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아무래도 또 여러분들이 좀 빨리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, 그 순서가 있다 보니까 지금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거지, 때가 되면 빨리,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뭐, 날짜를 공개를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
또 뭐 있으세요? 네. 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1시에 일어나가지고 우리 헤어 메이크업 팀이 또 의상팀이 감사하게도 집까지 와주셔서 지금 집에서 준비를 하고 지금 바로 내려온 거라 저 그래서 날씨도 몰랐던 게 <laughs> 네, 어쩐지 오늘 나 딥 슬립을 했던 이유가 덥지가 않아서였더라고. 요즘 최근에 항상 더워서 일어나거든. 그러니까 알겠어. 선선한 건 알겠는데 좀만 기다려줘봐요. 예. 그래서 밥을 아직 못 먹었습니다. 그래서 오자마자 제가 좋아하는 어니언 팝콘이 준비되어 있어서 지금 팝콘 거의 한 통에서 시간이 다 있었으면은 다 먹었을 텐데 한 반을 지금 비워서 팝콘 먹은 게 다입니다. <laughs> 어차피 끝나고도 밥 먹을 거니까. 저녁 메뉴 추천. 아니 그럴 거면 너희들이 먹어 알아서. 추천해달라고 해서 추천해줬더니 그 뭐가 있지? 저의? 그냥 각자 먹을까? 아니 잠깐만. 자, 삼계탕 말고 삼겹살 말고 먹을 게 뭐가 있어 그러면 이제? 너희들 먹고 싶은 거 뭐야? 하이디라오 가 그러면. 아니 왜 물어보는 거야? <laughs> 아 근데 좋지. 하이디라오 맛있죠? 훠궈 훠궈로 할까요? 그럼 훠궈? 네, 훠궈 좋네요. 뭐요? 홍탕. 아니 훠궈를 먹으려면 홍탕을 먹어야지. 백탕 누가 먹어? 아 물론 저는 이제 사실 혼합으로 먹거든요. 네, 아무튼 저는 또 그 다음 마지막 관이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오늘 반갑고요. 우리 또 만나요. 알았죠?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기 나가실 때 예, 꼭 이 시그니처.